많다며 여기가 진짜.
와, 이거 소리 진짜 안 나. 띵동 이거 안 해. 오. 뭐라고 언니? 300kg이라고?
300kg랑 300kg은 좀 너무 다르잖아.
언니 300kg이라고?
아니, 300kg 탔다고. 찐빵을 먹어보겠습니다, 저는.
Thank you.
예! 예!
건너, 안 건너, 안 건넌다.
아,
<laughs> 이렇게 쫓기면서 살아요.
아, 저도 힘드네요, 이거.
<laughs> 여유가 없어요. 저도 빨리 건너가는데 이거는 조금 힘들어요. 토를 사? 이게 바로 유명한 토사.
짜라라라라.
응?
어!
콩이 있어. 아, 이만큼 는 거야. 감사합니다.
얼마 안 들었네요.
네.
육아 있잖아. 그 애기 때.
근데 죄송한데 육아고 나발이고 맛이 안 나요.
근데 좀 덜 단 것 같기도 하고. 뭔가
아니, 내가 봤을 때 얼을 정도야.
속이 아픈데. 속이 많이 아프고요. 되게 딱딱하고요.
솔직히 맛 잘 모르겠고요.
되게 안 씹히고요. 그냥 기념 느낌. 기분 느낌. 기분 내기 느낌?
근데 귀엽긴 합니다.
응.
어?
포장이 귀여웠잖아.
오른쪽이다.
뭐? 여기?
야시장이 오른쪽 같지?
어? 뭐 마라탕 냄새 나.
어. 저 향신료가 비슷한가 봐.
양고기 냄새.
탕후루?
탕후루야?
탕후루다. 나와버렸어요, 이거.
왜 이렇게 빨개?
몰라. 우리가 알던 건 아니다. 다르다. 김치가 있어, 그 냉면에. 짜잔.
오이 맛이 나.
냄새는 그냥 이상하다. 냄새는 오이 냄새가 아니라 그냥 이상한 냄새가 나.
그냥.
생긴 건 그냥 감자칩이다.
아, 뭔가 맛이.
아, 뭐? 이렇게 막 썩 맛이 없지도 않고 막 썩 맛있지도 않고 근데 막 되게 새로운 것 같으면서도 또 엄청 새롭지도 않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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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에 오이 냄새가 확 났다가 그냥 감자칩이.
근데 그 오이 특유의 그 시원한 냄새 있잖아. 그게 나. 그 시원한 맛이 나지.
그러니까 그 아삭 그거.
뭔가 뭐야? 여기 이상해.
그러니까 처음에
한 입만. 언니가 먹어볼래요?
뭔데?
자, 여기 서봐요. 여기 내 앞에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움직여요. 이렇게.
왜? 유튜브 촬영 중.
아,
이러면 이제 나와 언니?
안 나와.
<laughs> 미정시키기.
<laughs> 가렸어.
오이 맛 나죠?
<laughs> 그 아삭?
그 오이의 그 과즙 아니고 육즙, 채즙.
<laughs> 아삭. 어, 그지? 아삭 이거.
그 시원한 맛.
처음에 딱 씹었을 때 와구작 그지?
어.
야, 이거 신기하다.
근데 맛있어 나는.
아니, 맛있긴 해. 근데 약간 좀 킹 받는데 뭔가 좀.
이게
너무 맛있긴 한데, 뭐.
좀 뭔가 좀 기분이 묘해.
근데 맛있어. 안 먹는다며.
하나만 더.
이거는
AI가 제일 좋아.
진짜야?
응, 여기 써있다? 우리 AI 그다음 한자 모름.
Creation. AI in. 아휴, 진짜 문제 있다 이거. 왜 문제가 있을 수가 없어. 잘 사는데. <laughs>
남자 남자 없이 잘 살아.
진짜 여기 전체에서 내가 읽을 수 있는 글자는 AI 말고 하나도 없어.
자,
사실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경추?
어, 뭐 약간 그런 느낌?
3000년!
<laughs> 코카콜라가 어떻게 3,000년인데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.
야, 근데 3000년. 여기까지. 따라라라라. <laughs> 약간 주작 브이로그 느낌 낭낭하지만 여기 핸드폰 하는 찬 언니 손만 보이고요. 짜잔. 완전 좀. 와, 여기 완전 좋구나. 언니가 여기 말한 거구나. 언니 어딨어? 언니 전화해 남자친구랑? 아니야.
유딩 입맛 이유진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먹자, 냠냠.
양치하고 먹어서 맛이 없는 건지 진짜 맛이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렌지 주스 진짜 이상한 맛이 나.
진짜? 어우, 야, 난 양치해가지고 샐러드가 너무 써.
양치인가 보다 그럼. 근데 칼국수 내일 먹어야지.
쌀국수?
내일 모레는 소바 먹어야지. 진짜 신기한 맛이 나요.
어디서?
좀 긴장하게 되는 맛이에요.
긴장하게 돼?
살려줘.
뭐 자를 게 없는데 칼 저 옆에서 뜯어. 뜯어.
진짜?
남이 쓰던 거 아니겠지? 왜 나만 여기만 있어?
그러게.
어지럽다.
응. 계란 진짜 맛있다.
이상 계란이 제일 맛있지?
응.
맞아, 계란이 제일 맛있어.
겁나 야들야들 보들보들하고 난리 났네 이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저희가 방이 한 자리가 없어가지고요.
뉴요커 같지 않아? 안녕하세요.
그래서 한 명은 밖에서 잤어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가위바위보 진 사람은.
안녕하세요.
그래서 노숙한 <laughs> 사람의 모습이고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근데 나도 화장 안 한 사람 같아.
<laughs> 약간 뉴요커.
약간 너무 부어가지고.
하, 오늘 뉴요커. 오늘의 신문은 해봐.
오늘의 신문이야?
<laughs>
<laughs> 학교장 가고 있는데요. 사실상 공부 진짜 굉장히 많이 하는 연구실의 느낌을 살리고자 <laughs> 의도한 착장이고요.
아, 아, 가서 그렇지, 그렇지, 해봤어.
<laughs> 아, 나 학교 가서 공부했다. 연구하느라 잠도 못 잤다.
그렇지, 그렇지.
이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의도한 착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의도는 아니죠.
절대, 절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게 아니고요.
뉴요커 느낌으로다가요. 여기 이제 커피를 딱 들고 이렇게 딱 하하 이렇게.
아, 아니에요. 여기까지. 오긴 왔는데 피오. 아, 이게 비행기까지 와가지고 마스크를 써야 된다니. 행복한 공기만 마시면서 다니고 싶었는데 폐렴이 유행이라지 뭡니까?
아, 이거 시험기가.
<laughs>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연구실 진짜 연구실 공부 많이 하는 사람인 것처럼.
아!
오. 어.
그게 뭔데? 아.
아. <laughs> 하나 더?
<laughs> 아. 아이 아이.
아, 하나 더.
언니 이거 먹어봐.
이거?
난 이거 해볼게.
너 나보고 먼저 어려운 걸 먹으라고 하면 어떡해.
아니. 짜잔. 이게 뭘까? 얘 진짜 더 이상하게 생겼다니까?
먹어봐.
안 돼.
이게 무슨 맛이야?
이게 무슨 과일이야? 언니 어때?
이게 뭔 맛이야? 양치를 해서 더 모르겠다.
양추?
양치.
아.
근데 엄청 쉬워.
싫어? 아, 신거 싫어.
엄청! 엄청 쉬워, 엄청. <laughs> 너무 쉬워. <laughs>
뭘까? 자.
나도 이거 먹어봐.
아니, 애초에 약간 좀 이상한 게 뭐냐면 좀 따뜻해.
어. 응. 아, 맞아.
이 <laughs> 탕후루는 따뜻 얼음에 쏙 들어가서 차가워지잖아.
뭔가. 그러니까.
자, 이 엄청 신 거.
응? 아니, 이거?
난 그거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.
그러니까 얘랑 걔랑 같은 거 같아.
딸기 맛이 나.
그러니까 얘랑 걔랑 같은 거 같아.
딸기 맛이 나지 않아?
딸기 같은데
난 딸기 맛이 나. 이 여기서는.
중국에서 먹어본 이 맛.
아, 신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심해. 똑같은 맛 나?
어. 응.
아, 썩 맛 없는데 그러면?
아. 야, 이거 도대체 무슨 과일이야? 이거 왜 이렇게 꼬랑꼬랑해? <laughs> 약간 딸기인데 꼬랑꼬랑해. 딸기 삭힌 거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그치?
이거 맛없어.
더 맛없지? 나 이거 맛이 싫어. 이 과일 맛. 딸기가 약간 너무 포기가. 아, 이거 뭔 맛이야?
언니야, 못 듣겠어.
참아. 견뎌. 응? 이맛 배렸어. <laughs> 아, 진짜.
언니야, 나 못 듣겠어.
뱉어, 뱉어, 뱉어. 뱉어, 뱉어, 뱉어. 귤 먹자, 우리.
근데 약간 눈물 나는 맛이야.
아니 나는 그거 알아? 그 진짜 먹기 싫은 음식 먹으면 헛구역질 하는 거? 약간 그 맛이야. 아 딸기가 약간 좀, 아 딸기가 좀 이상해. 딸기긴 한데 되게 되게 시고 되게 약간 이 꼬랑꼬랑, 아 이게 뭔 맛이지 도대체?
이거 진짜 삭힌 딸기 아니야?
아 내 말이 여기 막 삭힌 거 먹잖아.
아니 딸기는 딸기야.
그지?
딸기.
딸기 맛이야. 끝맛은 확실히.
응.
근데 이 꼬랑꼬랑 꾸숭꾸숭
딸기가 막 절여진 것 같아. 막 근데 딸기 잼은 아니고.
어딘가에 막. 그러니까 맛있는 딸기. <laughs> 맛있는 딸기가 아니야. 이 꼬롱꼬롱 <laughs> 이게 뭐, 아, 이 뭔가 특유의 향이 나는데 이게 뭐냐? 뱉지 마! <laughs> 안 돼. 아, 중국 확실히 이런
근데 재밌다.
이런 아, <laughs> 너무 싫어.
다시는 안 재밌고 싶긴 한데.
아, 너무 싫어. 아, 내가 싫어하는 맛이에요. 이거. 우. 어. 에. 야, 빨리 이거 먹.
근데 이게 설명하고 싶거든?
응.
설명이 안 돼. 이건 포장된 거.
응?
너무 맛있어? <laughs> 아니 나 이거 아직 나 못 씹었다.
너 또 나올 것 같지? 너도 한번 왜 이렇게 맛 진짜 나온다 이거? <laughs> 진짜 나온다? 귤 너무 맛있어.
야 근데 살짝 혼미.
<laughs> 맞아. 맛이 약간 좀 특이해.
웬만하면 야.
나 속이 니글니글거려. 딸기가 니글니글한 거 처음이야.
야. 미쳤어 진짜 그치?
저 사람 무슨 루이비통 목소리 들리게. 어떤데? 귤이지? 확실히. <laughs> 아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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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귤이야.
그냥 추천해준 거 먹을 거야.
확실히 귤이라니까. 아, 아직도 그 딸기 맛이 나.
심지어 귤은 점점 더 맛있어.
어, 내 말. 아, 나 아직도 그 맛 나. 뭔가 그.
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이거 남은 거 먹기. 진짜 버리자고 할 줄 알았어.
<laughs>
진짜?
아니, 하지 말자 우리.
대신에 진 사람이 둘 다 먹는 거야. 이거 먹고 이까지.
배부르잖아.
아, 그럼 이긴 사람은 귤 먹어.
귤 먹고 진 사람은 이거 먹고?
아, 그러면 처음부터 귤 안 먹었지. <laughs> 지면 무서워.
<laughs> 콤콤한 거잖아. 맛있어?
근데 오늘 재밌었다. 상하이 온 것 중에 제일 재밌었던 1시간.
역시 제일 재밌었다. 왜냐면 <laughs> 아니, 심지어 우리 뭐 한 것도 없어. 그냥 약국 찾으러 <laughs> 잠깐 쇼핑몰 들어갔어.
<laughs>
잠깐 쇼핑몰 들어갔어.
근데 우리 열심히 놀으라고 날씨도 좋고.
그렇지. 여기 아닌가?
아니야.
<laughs>
아, 이런 일. 여기 내가 어제 왕복 5번째라고 말했잖아.
그러기엔 너무 낯선데요. <laughs>
안녕. 언니 진짜 높긴. 힘들어.
높게?
안녕. 높아.
어. 나는 내 세계 눈 보실래요? 내 세계 눈.
안 보이는데요.
아니네? 나 뭐 잘못했어.
이거야, 이거야. 열어, 열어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이렇게
재밌네요. 앞치마 꼭 안 한 것 같다. 좋다.
신기하다. 네.
네. 어쨌든 주문이 되긴 됐네. 줘봐요. 제가 만져줄게요. <laughs> 양고기 냄새가 난다.
음.
맛있어?
음.
잘 먹겠습니다.
음.
진한 맛.
음.
맛있다.
오, 나에게. 그래? 어. 이거 먹어볼까? 이거 자를 수 없나?
맛있을 것 같아. 약간 설탕 바른 느낌.
이거. 우와.
우와.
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음.
맥주는 맛있다.
오. 맛있어, 맛있어.
못 먹어봤는데.
음.
아, 그거 머리를 떼야 돼.
음. 오, 완전 마라탕.
<coughs> 나 깜짝 놀랐어.
음.
아무 생각 없다가.
다리 안 먹었는데요?
오.
언니 이거
오, 완전 마라탕.
아, 뜨거.
밥이랑 먹으면 무조건 맛있는 맛이네.
음.
새우
음.
너무 맛있지 않아? 맛있다.
음. 음. <laughs> 이거 진짜 맛있다.
이거 네, 그렇게 누르면 네, 그 다음에 이걸 벗겨버려.
한번 해볼까? 생긴 게 너무 무섭지?
이렇게
너무 무서워.
인풋 대비 아웃풋이. 근데 막 장채는 막 여기 막 쭉쭉 빼면서 막 다 먹잖아. 어떻게 머리를 떼요?
머리를 비틀어, 비틀어.
이거?
머리랑 이렇게 비틀어. 몸통을 잡고 머리를 비틀어.
너무 어려워.
그냥 새우 같다. 그니까.
근데
와, 진짜 난리 났어 지금.
이제 좀 방법을 알겠다.
이게 장갑을 껴도 뭐가 붙네.
그냥 묻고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. 뭘 무조건 얘가 깨물어.
그니까.
장갑을 찢어.
맞아. 그거였어. 장갑을 찢어.
와, 이거 고수가 근데
엄청 센 고수야?
아니 그냥 고수가 진짜 잘 어울려. 근데 너무 조금 고수 한 100만 장 주면 좋겠다. 뭔가 우리 가고 나서 이거 청소하실 때 뭔가 직원분들이 아이고 이거 맛있는 걸 다 남기고 갔네 막 이러 <laughs> 뭘 발라 먹은 거야 막 이러실 것 같지 않아요?
오우.
나 지금 얘랑 싸워.
그니까.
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.
너가 쥐고 있는 것 같아.
세상 이미 졌어 아까. 고수를 더 달라면 더 안 주겠지?
아, 딴가?
고수.
고수? 물어봐봐. 고수 더 주실 수 있나요? 내가 물어봐줄까?
이. 아?
음, 샹타이. 얘 이름이 샹타이.
주세요. <laughs> 와, 그렇게.
谢谢.
<gasps>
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어요.
언니도.
아니 이거 마파두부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아, 향수를 입에 뿌리는 것 같아. 고수. <laughs> 오빠 안 먹어봤어?
인데 사실.
에, 난 싫어.
아이,
아, 이거 아니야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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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보여줘?
남편
하나가
아, 왜 뭘 먹어?
새끼발가락 봤어?
<laughs> 다시 나왔어.
새끼발가락 잘 봐봐.
그럼 자일리톨인 줄.
새끼발가락이 갈라진다.
아, 현수 인정?
중국계.
아 근데
근데 약간 포스도 지금 장찬이 먹은 거랑 되게 비슷해. 약간 이렇게 먹자.
장챔퍼.
아니 이게 진짜 행복이야.
와, 어떻게 고수를 밥 반찬으로 먹어?
고수.
고수가 밥 반찬인 게 진짜 쉽지 않은 거야.
아니 나 저 고수 키우고 싶어요. 잘할까?
안 자라?
몰라요.
어떻게 저렇게 잘 먹을까?
와, 진짜 예쁘다.
동방명주에 왔습니다.
이거 봐, 이거 봐요. 너무 잘 찍었죠? 너무 예쁘다. 귀여워. 싱시.
싱시?
싱시.
<laughs> 아, 진짜 짠 거 아님 이슈.
<laughs>
<laughs> 여기 보여.
와, 이거 진짜 예쁘다. 아! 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안 돼. 먹어줘. 아니야, 너무 멀어. 어, 기다려. 가만히 내가 움직일게. 내가 움직일게. 아, 골! 오! <laughs>